하나님은 기도하며 기다리는 사람을 잊지 않으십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큰 유혹은 조급함이죠. 또 낙심입니다. 성경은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라고, 하나님 반드시 기도에 응답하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부모님에 관한 얘기죠. 예수님이 오시기 육 개월 전에 태어난 세례 요한의 부모님이 어떻게 아이를 갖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소식을 듣게 되었지, 어떻게 기도 응답받았는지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clears throat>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여기 요한은 세례 요한이죠. 하나님께서 내 기도가 들렸다. 내 기도를 내가 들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기도하며 기다리는 사람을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놀라운 스토리입니다. 근데 스토리가 조금 비극에서 시작이 되죠. 오늘 본문의 교훈 첫 번째, 하나님을 잘 믿는 가정에도 문제는 있습니다. 하나님은 극적인 스토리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성경에 보게 되면 비극, 절망, 혼돈, 갈등 이런, 이런 것으로 시작해서 역전의 드라마를 만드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가정은 참 경건했지만 좀 슬픈 현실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근데 참 그 이 두 사람의 생애를 묘사한 그 누가의 기록을 보면 너무 감동적이죠. 오 절 육 절을 보게 되면 유대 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어, 제사장 가정이니까 마땅히 경건하게 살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꼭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 제사장과 두 아들은 얼마나 타락했어요. 근데 이, 이 정말 경건한 분들이죠. 육 절에 보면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육 절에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하나님 앞에 살았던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정말 경건하게 믿었던 가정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그 문제를 칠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그 당시에 <clears throat> 자녀가 없는 것은 굉장히 부끄러운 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수치스러운 일, 부끄러운 일. 나중에 사가랴가 아들을 잉태하고 이십오 절에 보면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그 당시에 여인이 아이를 잉태하지 못한 것은 부끄러운 일이었습니다. 수치스러운 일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한 거죠. 아들을 주시겠다고 말씀하니까 사가랴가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십팔 절에 보시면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하나님을 잘 믿는 가정인데 경건한데 아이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나이가 들어서 아브라함과 사라가 백 세와 구십 세에 고백한 것처럼 이제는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절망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역사하니까 이렇게 놀라운 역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둘째 배우는 교훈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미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사가랴가 이제 제사장 반열에 있는데 그가 제비를 뽑아서 분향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됩니다. 팔 절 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분향한다는 것은 기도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성소 안에 들어가면 떡상이 있고 그리고 금촛대가 있고 지성소 앞에 분향단이 있는데 그 분향단 앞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향단, 향은 기도로 기록하고 있죠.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에 보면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하나님은 기도를 너무 소중히 여기시고요. 그걸 금대접에 받아서 하늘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제사장이 분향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게 아니에요. 그 당시 제사장이 많기 때문에 제사장이 여러 직무가 있, 있지 않습니까? 여러 직무 가운데 분향하는 직무를 얻는 것은 굉장한 축복이고 특권이거든요. 이게 제비를 뽑는 거죠. 구 절에 십일 절에 보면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또 하나의 교훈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리고 이 기회는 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것처럼 인생에서 노력만 가지고 되지 않아요. 힘쓴다고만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지 아니하시면 수고하는 자의 수고가 헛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기회를 주실까? 성경에 보니까 기도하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죠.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지 않으셨는가? 사울왕을 하나님이 버리셨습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록인데요. 역대상 십 장 십삼, 십사를 보게 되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 또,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예, 점쟁이한테 가서 점을 친 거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사울은 묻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지 않는 죄를 크게 본 것이죠. 다윗은 기도했습니다. 그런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새벽을 깨우며 기도했고 밤에 기도했고 때로는 하루에 일곱 번씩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팔 절을 보게 되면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그는 하나님의 새벽에 도와주신 걸 알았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을 보면 하나님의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우리는 도움이 필요해요. 근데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세요. 저는 이 말씀을 제 삶 속에 인생의 말씀으로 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일평생 동안 새벽을 깨우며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정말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새벽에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만이 하루를 살 수가 있고 또 한 달을 살 수가 있고 한 해를 살 수 있기 때문이죠.
둘째, 기도하는 사람에게 천사가 동원됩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주의 사자가, 천사죠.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성경은 기도할 때 천사가 동원된다는 사실을 수없이 기록하고 있어요. 수없이 기록해요. 다니엘서에, 뭐 에스겔서에, 여러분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면 성경을 있는 그대로 읽으셔야 되는데, 다윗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했기 때문에 천사를 경험했죠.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천사가 와서 돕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 사십삼 절을 보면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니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님에게 힘을 돕게 하신 거죠. 아, 다니엘의 생애를 보면 평생 동안 기도합니다. 다니엘서 육 장은 아, 다니엘이 거의 팔십, 구십이 다 됐을 때의 모습이에요. 그가 청년 때 포로 잡혀가서 이제 포로기가 끝나는 칠십 년이 다 지날 정도가 됐으니까요. 그때 다니엘을 해치려는 사람들이 음모를 꾸몄는데 왕 외에 삼십 일 동안 어떤 신에게나 누구에게든지 기도하면 그를 사자굴에 넣기로 한 것이죠. 근데 그런 목숨을 내고 기도합니다. 십 절에 보면, 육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이게 평생 동안 기도가 쌓인 거죠. 축적된 겁니다. 근데 기도하고 감사했는데 사자굴로 들어갔죠. 사자굴에 들어가 보니까 천사가 기다리는 거죠. 다니엘서 육 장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나의 하나님이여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막으신 것입니다. 어, 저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천사를 동원해 주세요. 우리가 천사에게 기도해서는 안 되죠. 천사는 우리의 기도를 받을 대상이 아니죠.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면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우리 기도의 응답을 가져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기도하는 가정에 축복이 임합니다.
십이 절에 십사 절에 보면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나의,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이 가정은 평생 동안 결혼한 다음부터 계속 기도했던 것 중 하나가 아이를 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가랴가 아내가 아이를 낳지 못한 것 때문에 부끄러워하고 힘들어하는 걸 보면서 아내를 위해서 기도한 거죠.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참 많이 있는데 아니죠. 거꾸로. 네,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는 건 많이 보지만 <laughs> 네, 남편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참 드물지 않아요. 근데 사가랴는 엘리자벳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 겁니다. 아, 이삭의 생애를 연구해 보면 이삭은 아버지가 파놓은 우물을 판 것 외에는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이 보여요. 근데 이삭의 생애를 보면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하나는 그의 아내가 아이를 갖지 못했을 때 기도한 거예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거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성경 전체 역사 가운데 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이삭의 기도함으로 리브가가 야곱을 낳잖아요. 그 야곱에게서 열두 아들이 태어나죠. 거기에 요셉이 태어나고 유다가 태어나지 않습니까? 엄청난 사건이죠. 그러니까 이삭이 한 가장 중요한 일은 아내를 위해서 기도한 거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나중에 야곱이 삼촌 라반의 집에 갔다가 돌아오죠. 돌아와서 이삭이 머물고 있는 헤브론으로 돌아옵니다. 근데 이삭이 왔을 때 아직 살아, 돌아왔을 때, 야곱이 돌아왔을 때 이삭이 살아있었거든요. 그때 한 게 뭐냐면 요셉을 돌봐준 겁니다. 할아버지가 손자 요셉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가르쳐주고 그를 사랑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게 놀라운 거예요. 요셉이 나중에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애굽에서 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역할 가운데 손자 하나를 잘 키우면 세계 역사에 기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생각을 추상적으로 생각하면서 어, 내 스스로가 모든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이 하나를 잘 키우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엄청난 일이고, 손자, 손녀를 하나 잘 돌보는 것도 엄청난 일인 거죠. 네 번째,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돼요. 음성. 십구 절을 보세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성경에 보면 특별히 두 천사가 나오잖아요. 미가엘, 마이클이라고 하죠. 미가엘은 군대, 군대 전쟁하는데 싸우는 장관이죠. 그런 천사죠. 근데 가브리엘은 좋은 소식을 전하죠. 그래서 다니엘에게도 가브리엘이 찾아가고, 그리고 사가랴에게도 찾아가고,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때 마리아에게도 찾아간 사람이 가브리엘, 아, 찾아간 천사 가브리엘입니다. 가브리엘에게 가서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소식이 너무 놀랍죠. 십삼 절 십칠 절을 보게 되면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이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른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새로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주의 길을 예비하는 거냐면 세례 요한이 태어나서 이제 나중에 장성한 다음에 예수님 오시기 육 개월 전에 이제 역사의 무대에 등장해서 뭐 회개 운동을 일으키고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천국 복음 역사가 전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례 요한과 그 예수님 다 친척 사이예요. 그다음에 사도 요한도 친척 사이예요. 이런 이제 역사가 전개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 언제 어디서? 첫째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러니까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물론 어디서나 기도해도 하나님 들으세요. 근데 한나도 보면 성소에서 기도하고 또 사가랴도 성전에서 기도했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성전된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기도로 지금도 세계를 움직이신 분입니다. 기도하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는 성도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는 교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둘째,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가랴가 천사를 만날 때는 분향하는 시간이었거든요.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릴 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됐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성경을 읽고 묵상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십 절에 보시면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모든 백성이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번 이제 특새 기간 동안에 제가 여호사밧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여호사밧 큰 문제를 만나죠. 큰 무리가 그를 공격해 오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끔 우리 힘으로 결코 통제할 수 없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게 되는데, 여호사밧이 그런 문제를 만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앞에 기도하는데, 자기만 기도한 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을 동원해요. 역대상 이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지도 알지 못하고 능력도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 내가 지혜도 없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저는 이게 너무 감동스러워요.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까지 함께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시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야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 여호와께서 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놀라운 기적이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이에요. 인내로 드린 끈질긴 기도가 축복의 열매를 맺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씨 뿌리는 농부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품어야 될 가장 중요한 마음, 농심입니다. 농심 라면이 아니라 농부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농부의 인내. 기도는 씨 뿌리는 것과 같아요. 우리가 씨를 뿌리고 자라게 하시면 하나님이신데 씨앗을 심지 않은 농부의 미래는 없습니다. 씨앗 심지 않고 어떻게 거두겠어요? 마찬가지 기도는 씨앗과 같은 거죠. 기도해야지 또 놀라운 미래가 전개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로 심은 씨앗은 나중에 열매를 거둡니다. 기도는 생명을 잉태하는 것 똑같아요. 아이를 잉태하고 십 개월이 지난 다음에 태어나는 것처럼 기도도 바로 응답되는 게 아닙니다. 어떨 때는 물론 즉각 기도 응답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많은 경우는 기도한 다음에 기다려야 됩니다. 기도한 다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할 시간을 좀 드려야 됩니다. 우리 너무 조급하잖아요. 기도하고 견디질 못해요. 너무 낙심이 되는 거죠. 어떤 분은 인내를 달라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 하나님 내게 인내를 주옵소서. 지금 당장 주옵소서. 여러분, 인내는 당장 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훈련을 통해 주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너무 조급한 거죠. 기도했으면 기도 응답할 시간을 드려야 되고, 또 우리가 뭔가를 맡겼으면 그 맡긴 걸 가지고 하나님 일할 시간을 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맡기고는요 믿지 못해요. 그래서 기도하는데 맡기는 기도를 많이 하는데 끝나고 집에 갈 때 또 다시 싸가요. 이번에 한 주간 동안 내 맡김에 기도를 하는데 좀 맡기자고요. 하나님이 맡긴 것만 책임을 지는 거예요. 따라서 해보세요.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주인백. 목욕탕에 가면 있잖아요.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 맡기고도 하나님이 미덥지 않아서 다시 다 싸가잖아요. 농부와 잉태한 여인에게 중요한 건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가장 큰 시련은 조급함이고요. 또 하나는 낙심이죠. 낙심. 근데 누가는 낙심하지 말래요. 누가 십팔 장에 보면요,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가라사대. 기도할 때마다 사람 낙심하잖아요. 왜냐하면 기도 응답이 생각보다 더디오잖아요. 우리는 낙심을 극복하고 기도해야 되고 절망을 극복하고 기도해야 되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진짜 기도해야 되는 거죠.
나이가 드신 분들은 이제 몸이 좀 나이가 들어서 늙어가면 아무래도 좀 낙심이 되죠. 그래서 어, 이제 나이가 들어가는 거다. 근데 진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이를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여러분, 노벨상 수상자를 보세요. 물론 어, 최근에 젊은 분도 좀 나오긴 했지만 대부분은 나이가 드, 나이가 드신 분들이 노벨상을 받습니다. 축적된 다음에 그게 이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끝났다고 말씀하기 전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물론 어떤 직임이나 어떤, 어떤 일에서는 우리가 은퇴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맡기신 일은 아직 끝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인생 끝자락에 더욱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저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의 그 역전의 드라마를 많이 경험했습니다. 또 성경을 읽어보세요. 다 역전이죠. 요셉도 생애보세요. 역전이잖아요. 다니엘도 역전이잖아요. 에스더도 역전이잖아요. 사라도 역전이잖아요. 한나도 역전이잖아요. 다 대부분의 스토리, 예수님도 역전. 야, 우리 예수님 사람들은 끝까지 가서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실까를 기대하면서 쉽게 포기하면 안 됩니다. 네. 어떤 선생님이 그러다 그러잖아요. 고삼 학생들 급훈에 포기는 김장할 때나 세는 거다. 한 포기, 두 포기. 우리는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죠. 기도하는 가운데. 물론 어떤 건 내려놔야 되지만 하나님 앞에 정말 끝까지 기도할 기도의 제목들이 있잖아요. 어떤 건 우리가 죽은 다음에 응답이 돼요. 성경의 역사를 보세요. 하나님의 축복이 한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 아브라함의 기도가, 아브라함의 헌신이 이삭에게로 그리고 야곱에게로 흘러가지 않습니까? 저는 라퐁텐의 말을 좋아해요. 인내는 모든 문을 연다. 근데 제가 경험한 건 또 하나 있습니다. 인내하면 최고의 것을 얻게 된다. 여러분이 기도하다가 헌신하다가 어떤 축복이나 어떤 것들이 더디 올 때 낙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최고 마지막 순간에 가장 좋은 게 올 수 있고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헌신하고 충성한 것들이 당장 주지 않을 경우는 복리로 주세요. 복리로. 열매 맺는 기도는 피와 눈물과 땀이 같이 있는 거죠. 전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서 기도는 절대 쉬운 게 아니다. 요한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을 보면 예수, 예수께서 애쓰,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애쓰고 힘쓰고 핏방울을 흘리는 기도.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을 보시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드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는데, 심한 통곡과 눈물. 정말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기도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여러분, 기도는 희생이 따르지만 기도는 또 특권이죠. 기도는 기회예요. 우리가 기도함으로 기적을 경험할 수 있고 기도 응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감동을 주셔야 하는 것이지만 또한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든지 원함으로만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선택함으로, 결단함으로 되는 거거든요. 다윗이 결단하잖아요. 또 다니엘이 뜻을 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특새를 하게 되는데 선택하고 결단하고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사람이 움직이고 천사가 움직입니다. 병이 낫습니다. 축복을 받습니다. 성경이 그대로 나온 역사를 믿으시고 기도에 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